살짝 반피, 살짝 반피, 살짝 반피 라플. 애기였다. 베란다 따. 애기고. 애기고 피육십, 피육십, 피육십. 계산. 나이스. 아, 해줘, 해줘. 형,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하나. 에이코 반샷. 베란다 쪽, 베란다 쪽.
베란다, 베란다. 나 내려만 본다, 내려만 본다.
나 베란다. 애기고 나가, 애기고 나가, 형. 애기고 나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laughs> 들어와, 이씨. 나이스. 개방가, 개방가. 얘네 사우드 포카 끓는 것 같은데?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땅.
어, 저것만 해.
개구방, 개구방. 에이코 안 맞고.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땅.
야, 피기고 낙하, 피기고 낙하.
에이코 땅. 천마이클, 천마이클. 에론클, 에론클, 에론클. 나이스. 틀어 막아버리기. 나 갔다 올게.
이제 삐신 볼게. 어, 생각해, 개새끼.
우유통 낚시해도 되긴 해. 나 이런 거
하박스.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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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형들, 비켜봐.
오케이.
씨발, 로그인 하래미?
탔다.
아, 미안, 예전.
나 일 밀리미터 박스 포 하나 깔게. 일 밀리미터 박스 다운, 일 밀리미터 다운, 일 밀리미터 다운.
내가 나
뭐야, 예전 쪽 다운, 예전 쪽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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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이거 에이스 하나 필 하나인데 이러면? 이거 B둘이야, B둘. 비션 나온 거 조심해, 비션 나온 거. 비션 나온 거 조심해. 아, A 둘이다, A 둘이다, A 둘이다.
기다려봐, A 기다려봐, A.
어, 나 기다리고 있어, 나 기다리고 있어.
기다려봐. 아래 잡아줘.
아, 뭐야, 아, 미안. 아, 필스나 보일러 있을 텐데.
대문다, 대문다, 대문다.
치기 오는 것도 조심.
어, 나 바로 뒤 볼게. 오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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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통.
나이스.
아 씨발 미션인데 또 스나 해야 돼. 아 라플 해야 되냐?
야 내가 라플 해도 되고.
아니야 너 스나해 개새끼야.
아니 뭐야.
삐스나.
개구 개구.
매점 나와.
개구. 개구나 몰라.
삐스나까지. 야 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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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스나 있어 삐스나. 야 삐롱 라플 떠네. 삐방스나 삐방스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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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삐스나 삐스나 뒷길스나 뒷길스나.
삐방으로. 야 언더 패스 언더 패스 빠졌다.
지금이야 비방디. 야 개구에서 언더 올라오는 걸 보고 있는데? 둘 둘 둘 둘 둘.
언더 광고는 뭐. 창패스 창패스 피 역시 갈문까지.
자, 나 예방으로 다시 예방으로. 예방 들어.
자, 수류탄 날아갑니다.
어, 예방 백인가?
네, 피사스.
예, 피.
어!
실패.
아, 똥냄새 났는데.
아, 너 현민아 캐리할 거면 끝까지 해야 돼.
아, 아 이거 무조건 잡는 건데. 매점하네? 들어왔다. 갈문폭 조심.
어, 위로 올라가져 있다. 위로 올라가져 있다, 이거.
야, 갈문폭 간다. 갈문폭 탄. 센나게, 센나게 왼쪽, 센나게 왼쪽. 갈문폭. 아, 포화다.
갈문앞이랑 샘멀리까지.
야, 나 잘못 언더 올라왔다. 언더
언더 올라왔다.
갈문폭 다운, 갈문폭 다운.
야, 매점 하나, 매점 하나, 매점 하나, 매점 창문, 창문, 야, 창문 껴있다.
뺐어, 뺐어, 매점으로.
보고 있어. A 할 거예요?
조용한데 이거 A 해야 될 것 같은데.
애살 때, 애살 때, 애살 때 점프. 깍두기.
돌릴게.
A 설치 점프라고? A 설치 사운드 있다.
어, 있어. 시어리더.
아, 뭐네?
둘인데, 이거?
왼발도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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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멀리 나와 있다. 왼쪽 나와 있다.
아, 뭐 개뿔.
잘리는데?
얘 언더 올라온대.
아, 씨발, 키보드 왜 이래. 아, 씨. 아, 언더롤 잘하는데. 아, 근데 키 꼬여가지고 뒤돌기가 두 번이나 돼버렸어. 갈 데가 이밖에 없는데. 오, 씨발, 나 죽을 뻔했어. 재밌다. 에이트, 에이트.
나이스. 뭐야 얘. 스나 있어. 스나 있어, 스나.
개발 컷.
왜, 아 여기 개방 개방 피백이야.
개발 컷.
이 들렸다.
Fire in the hole. 더블 킬.
제발 컷. 다음.
우리 개방 몰라 근데.
에이고. 오, 나이스 백업.
수류탄
던질게. 다들 조심해. 신세경 수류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스나, 스나 필이야 형. 형.
이거 비 혼자 막아도 돼요, 형?
뭐야, 스나 안 보이는데?
나, 나 완전
생클 생클.
스나 필이야, 나 개고 보는데.
개고땅 개고땅. 씨발람.
아니, 필 있어. 나 뺀다 이거.
아, 영자 하나, 영자 하나, 영자 하나, 영자.
깨벽이야 형?
안 갔어, 이제
컷!
이제 다운이고. 아, 저, 저가, 저가, 저가.
저경결, 저경결.
저경결, 저경결 아웃코스 쪽.
라플 몰라. 신동규 몰라.
아, 이거 이거.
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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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적 지하철 둘.
나 설대 빼고.
적 지하철이야, 적 지하철이야. 연결 쪽이야, 연결 쪽.
클클클클 적절 클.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오케이. 이게 특종이야.